반갑습니다. 아름다운 사찰여행, 오늘도 즐겁고 행복한 마음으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오늘 오전에는 비가 왔는데 다행히 이렇게 비가 그쳤어요. 사찰 여행하기에도 딱 좋은 날씨인 것 같아요. 좀 선선하니 음, 바람도 살, 살랑살랑 불어옵니다. 달라이라마께서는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탐욕의 반대말은 무욕이 아니고 만족이다. 그 만족이 우리에게 행복을 약속할 것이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만큼 만족하고 우리가 이 삶을 산다는 것은 또 어려운 일인 것 같은데요. 이렇게 어렵고 힘든 시기일수록 우리는 감사한 일 하나를 찾아보면 어떨까요? 그 감사한 일 하나하나가 우리에게 부족함보다는 어, 만족함을 느끼게 해주고, 그리고 또 행복을 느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렇게 감사한 마음, 행복한 마음으로 지금 사찰 여행을 왔는데요. 오늘은 또 어떤 사찰일까? 예, 많이 기대되시죠? 여기는 Gyeonggi-do 안성에 있는 대원사라는 사찰입니다. 예, 여기 대원사에 한번 저와 함께 둘러보실까요? 여기 지금 입구인데 예쁜 꽃들이 어, 저를 이렇게 환영해주고 있습니다. <laughs> 함께 가보시죠. 대원사 딱 들어오시면 바로 앞에 이렇게 근사한 멋있는 탑이 있습니다. 이 탑을 먼저 보시고, 그리고 바로 그 뒤쪽에는 어, 여기 대원사의 중심 정각인 대웅전이 있습니다. 대웅전에는 석가모니 부처님이 계시겠죠. 대웅전을 향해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나무 서방정토 극락세계 아등도사 무량수여래불 나무아미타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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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서방약상 석인중생대노사 아금방원 금강생원자비계섭수.
우리 신도 회장님 안녕하세요. 네, 신도 회장님, 여기 신도님들의 어떠한 그 기도와 포교 활동 어떤 것이 진행되고 있는지 궁금하거든요. 예, 간단하게 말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어, 저희 주지스님이 오시면서 그 아미타 천일 기도를 위제를 했어요. 그래서 그 기도를 시작을 하면서 백 일째 되는 날마다 합동 아미타 천도제를 지내면서 이제 우리 불자님들의 신심이 더 강건해지셨죠. 그래서 그 열 번째를 하면서 이천십팔 년 삼월에 회향을 했어요. 어, 매월 칠 일 날은 저희 삼성각 기도, 그 다음에 십오 일은 어, 정진 주력 기도, 매월 둘째 주 일요일은 아미타 합동 천도제를 지내면서 신심이 가득 찬 지금 고도, 저 기도 도량으로 지금 노력하고 있습니다.
아.
올해부터 이제 천일 사경을 이제 준비를 하셨어요. 예, 천일 기도가 끝나고 이제 뒤이어서 천일 사경으로 불교대를 이제 이끌고 계시는데, 일 차 백 일은 다라니 기도로 백 일 동안 지난주에 회향했고요. 이제 이 차 기도는 법화경, <laughs> 법화경으로 이제 백 일 기도를 이제 팔월 초부터 들어가고 있어요. 이제 수업은 첫째, 둘째 주 토요일 날, 어, 사경을 하고, 셋째 주에는, 어, 스님의 법화경 강의가 있고, 넷째 주는 저희가 이제, 어, 울력을 해요. 이제 울력을 하면서 이제 법당 청소나 저기 불기를 닦으면서 저희들 마음속에 묵은 때를 같이 닦는 그런 일을 하고 있습니다.
어, 저희 합창단의 구성은 연화, 저희가 대원사에서 먼저 대원사 신도들 위주로 해서 시작은 했는데, 어, 저 안성에는 천년고찰이 많습니다. 그래서 천년고찰을 중심으로 한 그런 사찰들이 같이, 어, 합쳐져서 한 일곱 개 정도의 사찰의 불자들이 같이 모여서 지금 한 삼십여 명 정도의 합창 단원들이 모여 있습니다. 그래서, 어, 더 신심을 다지고 그리고 또, 어, 그런 음성 공양을 거듭 계속 반복함으로 인해서, 어, 저희가 살아가는 데 있어서 조금 더 부처님과 함께, 저희가 항상 그 노래를 하면은 마음속에 우러나오거든요, 가사가. 그래서 항상 부처님과 함께하는 그런 마음으로 그렇게 음성 공양을 하고 있고, 더 많은 안성에, 어, 더 많은 사찰 그 불자님들과 같이 하고, 그리고 또 더 저희가 또 그 부분에 조금 더 일조를 할 수 있으면 더 감사하게 <laughs> 생각하면서.
어, 어떤 분이 오시든 어, 부처님의 가르침을 쉽게 접하실 수 있을 겁니다. 또 우리 주지스님과 우리 회장님을 비롯해서 우리 대원사 전 식구는 어, 모든 불자님들이 언제든지 오시, 오셔도 환영할 수 있는 마음의 준비가 되어 있고요. 따뜻하게 맞이할 준비가 되어 있으니 어, 많이 많이 방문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성불하십시오.
대원사는 어 이제 한 십수년 됐습니다. 창건한 지. 또 여기가 깊은 산골이 아니고 도심 속에 있는 사찰이다 보니까 우리가 우리 신도님들 뿐만 아니고 우리 안성 시민들이 접근하기 좋은 장소라고 생각하고, 또 그런 도량 속에서 저희가 어 제가 생각하는 오면서 핵심이 어 기도와 교육과 실천이거든요. 그래서 기도와 교육과 실천을 통해서 우리 신도님들의 더 굳건한 신심, 또 우리 어 안성 불자의 우리 화합과 단합, 더 나아가서 우리 여기 시민의 여러 가지의 부처님법을 펼치기 위해서 최선을 다하고자 그러한 원력을 세웠고, 우리 신도님들한테 제가 강조하는 면이 항상 그겁니다. 첫째는 감사한 마음에 기도를 하자. 또 두 번째는 내 자신에 대한 끝없는 참회의 마음에 기도를 하자. 또 세 번째는 내 마음속에 가지고 있는 끝없는 원력에 대한 기도를 하자. 그래서 그런 부처님의 마음의 바다에서 우리가 지혜의 배를 타고 가는 반야용선을 통하고 나중에 우리가 가고자 하는 그런 진여불성의 그런 자리, 그런 생명의 자리, 그래서 우리가 부처님 법대로 자타일시 성불도라고 우리 모두 함께 성불하는 그날까지 제가 이 도량에 뼈를 묻을 각오로 정진하고 정진하겠습니다. 그래서 어 누구나 이 도량을 찾아오는 불자님들이 편하고 또 안락하고 또 여기서 반드시 부처님 법을 잘 받들어서 또 실천할 수 있는 그런, 어, 행자가, 그런 도반이, 그런 전법자가 되어서 그러한 마음으로 했으면 하는 그런 마음입니다. 감사합니다. 예, 저희 대원사는 음, 이천구 년도에 아, 완공을 했습니다. 대웅전도 이천구 년도에 완공을 했고, 안에 조성되어 있는 부처님은 석가모니 부처님이시고, 그 다음에 왼편에 보시는 보살님이 대세지 보살님, 또 오른쪽에 계시는 보살님이 관세음 보살님, 그렇습니다. 그리고 어, 재질은 어, 부처님의 재질은 다 청동입니다. 청동이고, 어, 이 대웅전의 약 크기는 저희가 한 오십여 평으로 아담하면서, 어, 저희가, 어, 정갈하니 그렇게 조성이 됐습니다.
어, 여기 대웅전 옆에 바로 삼성각이 있는데요. 여기 삼성각에는 세 분의 성인이 모셔져 계시죠. 어느 사찰과 같게 이제 가운데 칠성님이 계시고 좌우에는 산신님과 독성님이 계십니다.
어, 스님께서 저에게 어렵게 말씀을 하셨어요. 불사에, 탑불사에 대해서. 그래서 저는 그 당시 우리 신랑이 많이 아팠어요. 아프고 딸이 네 명이 있어요. 그래서 네 명이 정성을 들여, 엄마의 정성이 들어가야 될 것 같아서 기도하는 마음으로 불사에 응했습니다. 그리고 신도님들, 우리 신도 회장님과 신도님들과 정성으로 어, 이천십구 년 삼월에 완공되었습니다. 백팔 염주, 그 돌을 만지면서 도, 예, 한 바퀴 돌면은 백팔 번이고, 예, 열 바퀴를 돌면은 천팔십 번 도는 거예요. 염주를 돌리는 거나 똑같거든요.
어, 여기는 지장전입니다. 여기 지장전에는 주불로 지장보살님이 계시겠죠. 좌우에는 무독귀왕과 도명존자님도 물론 계십니다. 여기 지장전에 특색이 있다면은 여기는 아미타 소원성취 도량으로서 어, 안에 지장전 안에는 납골당이 모셔져 있는 특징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 돌아가신 분들이 편안하게 이 도량에 머물면서 어, 독경, 불경 소리도 들으시고 어, 극락왕생하시라는 그러한 염원이 담겨져 있습니다.
지금
이게 생각보다 오래 걸려요, 스님.
그러면은 열의 감사를 같이 들어가야 돼.
<laughs> 촬영하는 게.
무여스님도 그냥
네.
지금 아미타 소원성취도량 그렇게 해서 아미타.
네. 음, 이제까지 Gyeonggi-do 안성에 있는 아미타 소원성취 도량 대원사를 둘러보셨는데요. 여러분 어떠셨는지요? 어, Gyeonggi-do에 계신 분들은 여기 와, 오셔서 참배해 보시면 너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어, 주지스님의 열정과 많은 불자님들의 신심과 원력이 녹아내려서 어, 앞으로 여기 대원사가 더 빛을 발할 거라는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이제까지 아름다운 사찰여행, 오늘도 저와 함께 해주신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다음에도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날마다 좋은 날 되세요.